언약으로 성경의 맥잡기 노아 언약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한번 복습을 해보면 노아 언약을 다루면서 그 노아 언약의 큰 배경이 되는 그 홍수 사건의 의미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홍수 사건은 잘 아시는 대로 창세기 3장 15절의 타락 이후에 하나님께서 타락의 극치로 달렸던 인간을 정말 수장시키시는 그런 무서운 심판이었지만 그 심판 가운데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의미에서 그게 바로 구속적인 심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홍수 심판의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이 첫 창조로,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과에 다 나와 있었지만 창세기 1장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와 그 하나님께서 노아 홍수 이후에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성경 구절들의 비교를 통해서 타락한 인간의 창조 질서를 하나님이 다 무너뜨리시고 재창조하시는, 그래서 recreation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노아 홍수 자체가 그런 중대한 의미가 있는 거죠, 여러분. 심판을 하면서도 그 가운데 택한 자를 구원하시는 의미와 함께 하나님이 타락한 첫 창조를 파괴하셔서 다시 물이 온 세상을 덮고 있는 창세기 1장 1절과 2절의 모습이었지 않습니까? 공허와 흑암과 깊음 가운데 여호와의 신이 운행하는, 그러니까 첫 창조로 어떤 창조의 상태를 돌려버리신 거죠. 그게 바로 재창조다. 그래서 아담에게 주셨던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그 명령이 재창조에서는 노아에게 그대로 주어지는 것을 성경이 이렇게 정확하게 하나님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배경 속에서 노아 언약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성격이라고 했을 때 죄인을 구원하시는 은혜 언약적인 측면, 그러니까 택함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여자의 후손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언약의 측면과 함께 동시에 하나님이 택한 자만 구원하시는 게 아니고 이 지구를 보존하시는 측면도 분명히 있었거든요. 그게 이제 창세기 9장에 나와 있는 노아 언약의 성격이었습니다. 만물을 보존하시는, 그 바로 일반 은혜적인 측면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노아 언약이 가지고 있는 두 가지 성격, 구속 언약의 측면과 일반 은혜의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그 유인물의 도표를 보시면 창세기 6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아담과 노아와 맺는 언약과 9장에 나와 있는 그 맺는 언약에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약의 대상은 하나님과 노아인데 그 구절을 잘 보시면 하나님이 6장에서는 내가 너와 너와 이렇게, 그러니까 2인칭 단수를 써가지고 너와 맺겠다라고 말씀하시고, 9장에 보시면 너희와 너희 동물들과 너희 가족들과 이렇게 너희라는 복수로 지금 나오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노아 언약을 배우실 때 조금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과 언약을 맺는데 하나님이 너와 맺는다고 하고 9장에 가면 너희와 맺는다고 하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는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실 때 조금 더 꼼꼼하게 보시면 좋겠죠, 여러분. 이런 측면에서 노아 언약이 바로 아담, 노아의 자손, 노아와 맺는 구속 언약, 그러니까 여자의 후손, 셋의 후손으로 온 노아와 그들을 구원한 하나님의 은혜의 측면과 함께 온 생물을 다 보존하시겠다는 그 너희와 맺는 언약의 두 가지 측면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히브리 성경을 볼 때 한 가지 특이한 것은, 하나님이 노아 언약을 맺을 때 여러분, 특별히 이제 성경에서 언약을 맺을 때 두 가지 단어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언약을 자른다라는 표현이 있고 하나는 언약을 세운다는 표현이 있는데, 오늘 노아 언약에서는 언약을 세운다는 이 히브리어 쿰이라는 단어가 쓰였었습니다. 여기서 이 쿰이라는 단어는 어떤 새로운 언약을 체결하는 게 아니고 기존에 맺었던 언약을 한 번 더 확정하는 개념이 이제 그 단어에 있는 거죠. 그러면 과연 하나님이 노아 언약을 맺을 때 어떤 새로운 언약이 아니고 앞에 어떤 언약을 맺었고 그 언약을 확정한다고 했다면, 그게 그래서 쿰을 사용했다면 과연 어떤 언약을 확정하는 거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럼 바로 우리가 노아 언약의 은혜 언약의 측면이 있으니까 당연히 첫 번째 은혜 언약이었던 창세기 3장 15절의 원복음으로 돌아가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담과 맺어서 내가 너를 살리겠다, 그리고 너의 씨를 통해서 여자의 후손이 오게 하겠다, 그가 뱀의 머리를 밟을 거다 하면서 여자의 후손을 말씀하실 때 그 계보가 아담과 아벨과 셋으로 오고, 그게 노아와 그 다음에 이제 셈으로 가고 거기서 아브라함, 다윗이 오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 노아 언약은 창세기 3장 15절의 원복음을 한 번 더 확정하셔서 하나님이 셋의 계열, 여자의 후손의 계열을 구원하시는 측면이 잘 드러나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너라고 너라고 여자의 후손, 그러니까 전부가 아니고 특별한 집단을 개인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9장에서 보면 여러분, 9장에서는 너희라는 이제 말이 나오는 거죠. 너희와 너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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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 이렇게 말이 정말 많이 나오는데, 이건 뭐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은혜 언약을 통해서 여자의 후손을 오게 하실 거고, 메시아가 와서 결국은 택한 자들, 그 여자의 후손의 공동체를 구원할 건데, 예수님이 오시기까지는 수천 년이 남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수천 년 동안에 분명히 지구가 우주가 보존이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 은혜 언약이 계속해서 성취가 될 수 있는 거죠. 그게 바로 9장에서 맺고 있는 너희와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는 내가 물로 다 안 쓸어버린다. 다시는 그 메시아가 오기 전까지 내가 이런 큰 심판으로 너희를 벌하지는 않겠다. 다만 최종적인 심판이 있을 것이다. 근데 그건 바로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때 있는 거고, 구원이 완성되는 과정 속에서는 하나님께서 지금 그때까지는 내가 해를 뜨게 하고 달을 지게 하고 내가 그리고 이 땅에 너의 삶을, 일상적인 삶을 지켜 보호해 주겠다라고 하는 게 9장의 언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일반 은혜의 언약은 그 특별 언약, 은혜 언약인 것을 우리가 뒷받침하기 위해서, 그 현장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맺어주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22페이지 오른쪽 편의 문단의 제일 끝을 보시면 한 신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최후의 종말이 임할 때까지 하나님의 인간생활 전체 기간에 모든 생명을 섭리를 통해 보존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일반 은혜로 알려져 있다. 이 일반 은혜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모두 내려주시는 차별 없는 은혜인 것이죠. 그래서 지구를 보존하셔서 그 가운데 차별 있게 하나님께서 택자를 구원하시는 게 구속은혜, 특별은혜가 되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징표를 주셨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 잘 아시는 무지개가 되겠습니다. 이 무지개는 여러분 케셰트라는 히브리 단어인데 이게 사실은 히브리 말에 무지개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활로 되어 있습니다. 활. 그러니까 이게 반원 모양의 이런 둥그러스름한 걸 다 이제 우리가 케시테라고 하는데, 그럼 왜 하나님이 하늘에다가 무지개를 거셔가지고 야, 내가 이 언약 꼭 지킬게, 내가 너희와 맺은 생물과 맺은 언약 꼭 지킬게라고 하셨을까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 이 창세기 지금 12장 전에는 이게 원시사회거든요. 고대 근동지방에서 활이라는 건 여러분 전쟁용 살상 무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쟁에 나갈 때 그 전 용사들이 활을 적진을 향해서 이렇게 세우고 나갑니다. 그리고 전쟁에 이기고 돌아오면 활을 떨어뜨립니다. 전투 의지가 없고 승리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활을 무지개를 보시면 그 활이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하늘을 향하고 있는 거죠. 그 말은 하나님께서 무지개를 걸어놓고 내가 이 약속대로 안 지키면 야, 내가 책임질게 라는, 너희가 나에게 활을 쏴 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하늘의 관점에서 보면 그렇고 땅의 관점에서 보면 활이 지금 반대편으로 되어 있으니까 땅의 관점에서는 활이 땅으로 떨어져 있는 거죠. 이건 안식, 평화를 상징합니다. 전쟁 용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무지개는 두 가지를 말해주는 거죠.
이거 내가 어기면 내가 책임질게라는 것과 너희들은 이 무지개를 보면서 염려하지 마, 불안해하지 마, 내가 무지개를 늘 보면서 너희들을 보존해 줄게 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보증하시고, 여러분 그 창세기 9장 11절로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가 너와 언약을 맺어서 6번이나 반복합니다. 하나님이 불변하시는 분인데 굳이 뭐 내가 언약 맺을게 이런 말을 반복하실 필요가 없거든요. 우리가 못 믿을까 봐, 우리가 불안할까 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물로 전 세계가 다 덮였고 모든 사람이 다 죽었습니다. 그 노아 8가족이 얼마나 불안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안심을 시켜주는 겁니다. 언약할게, 내가 할게, 내가 지킬게. 그게 무지개와 하나님이 그 11장 11절로 17절에서 언약이란 말을 6번이나 반복하는 하나님의 세심한 배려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노아 언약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얼마나 택자를 구원하심과 동시에 그들을 향하여서 안심하라고 말씀하시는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반 은혜, 일반 언약, 일반 은혜의 측면에서, 일반 은혜입니다. 일반 은혜의 측면에서 볼 때 여러분이 하루를 살아가시는 그 평범한 일상이 우리에게 얼마나 의미가 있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 과학자들이 해가 돌아가는 게 아니고 지구가 돈다, 지동설을 말하고 발견했지만 우리는 그 이유를 아는 거죠, 여러분. 왜 지구가 떴다가 지고 사계절이 변하고 하나님이 국가를 세우셔서 정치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왜 하시는가? 택자가 완성될 때까지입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하나님이 그것을 계속해서 운행해 주시는 섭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직장 나가서 일을 하고 일정한 소득을 벌고 내 생계를 유지하는 것도 그 하나님의 일반 은총 가운데 우리가 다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만 감사한 게 아니고 여러분의 일상 가운데 우리의 일상을 보존해 주시는, 먹으면 소화가 되게 하고 먹으면 우리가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에너지가 되게 하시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일반 은총 가운데, 그건 불신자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삶을 보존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보존되는 가운데 잃어버린 아브라함의 자손들을 하나님이 다 부르시고 그 수 14만 4천이 다 차면 그때는 지구가, 우주가 체질이 풀린 것처럼 풀어져 버리고 그때는 해도 빛을 잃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때까지는 하나님이 지키실 것을, 핵전쟁이 나고 뭐 아무래도 하나님이 당신 택자를 다 구원하실 때까지는 그대로 지켜주신다라는 확신을 무지개를 보면서, 언약을 보면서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1번 질문은 다 아시고 2번 질문을 보시면 그 쿰이라는 단어는 앞에 어떤 언약을 확정하는 건데 그건 바로 창세기 3장 15절의 원복음, 은혜 언약을 확정하는 것이다 라고 답을 하시면 되겠고, 3번의 무지개 증표의 의미는 무지개가 하늘로 싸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실수하시면 내가 무지개로 내가 활을 쏴라, 내가 책임지겠다는 의미와, 땅에서 볼 때는 무지개가 위로 있기 때문에 전쟁이 끝난 상태, 하나님이 평강과 안식을 보증해 주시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